하이트에서 새로운 맥주가 나왔습니다. 이름하여 테라 맥주인데요. 오늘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출시 간담회 행사를 갔었는데 이건 꼭 차갑게 먹어야 된다. 탄산이 특징인 맥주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사이다도 미지근하게 먹는 것보다 훨씬 시원하게 먹는 게 맛있잖아요.
네네.
그래야지 이 리얼 탄산을 리얼하게 즐길 수 있다는 그런 홍보팀의 말씀이셨습니다.
와, 소리는 끝내주네요.
자,
일단은 뭐
네,
얼음 빼고.
짠이라도.
알겠습니다.
네.
깜빠이.
테라. 와, 세다.
탄산수 먹는 느낌인데요.
제가 이거를 소주에 타 먹어봤는데 맥주는 소맥을 해 먹어야 제맛이니까 나와 있는 조합들에 비해서 배가 덜 불렀다.
네, 소세까지?
왜 탄산, 왜 소화되는 느낌으로 착시현상처럼 약간 기분을 느끼잖아요.
맞아요. 이게 라거 맥주죠?
그쵸, 라거죠. 라거 하면 또
되게 맛있네요, 그쵸? 괜찮은 것 같아요.
옛날 사람.
자, 이 테라 맥주와 유사한 맛을 낸다는.
롯데주류의 피츠라는 맥주인데요.
네네. 저는 무조건 소맥할 때 피츠를 삽니다.
저는 좀 진한 걸 좋아해서 클라우드, 구름처럼.
아,
네.
네, 여긴 구름처럼, 여긴 피츠처럼.
네, 저는.
네.
다 제가 방금 편의점에서 사왔는데요.
네네.
지금 특가로 500ml 사이즈는, 요 사이즈는 2,500원? 피츠 같은 경우는 2,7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한 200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테라가 지금 시중 매장에서는 피츠보다 훨씬 싸게, 그리고 카스보다 싸게.
어, 네.
그러니까 지금 5,000원에 팔리고 있는데, 테라는 4,000원에.
네.
그러니까 후발주자기 때문에 가격 경쟁을 하고 있는 걸로.
어, 음, 맞아요, 맞아.
소맥 시킬 때 굉장히 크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소맥용으로 생각보다 많이 찾는 테라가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음.
자, 피츠처럼.
피츠.
피츠처럼.
<laughs>
살짝 탄산이 테라보다는 약해요.
그죠, 약하죠?
이거는 센데, 그게 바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느껴지고 흔들어 보세요. 제가 한 반절 먹었거든요? 그죠? 반절 먹었는데 이런 말 해도 되나? 마치 탄산수를 반절 마신 것처럼 트름 나와요.
네, 제가
<laughs> 저 스트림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사실은 아까 좀 <laughs>
저도 했어요. 저도 했어요.
<laughs> 탄산이 그만큼 좋다고 이게.
다들 한 방씩 한 걸로. 빵빵빵 한 걸로.
근데 부드러움을 좀 따지실 거면 피츠가 좀 더 나은 것 같고.
그쵸. 탄산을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실 알코올 도수가 달라요.
피츠 애호가
4.5도고 이건 4.6도거든요.
4.6.
근데 0.1도 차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숫자만 들었을 때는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 하실 수 있는데 하이트 진로에 문의를 한 결과 이게 소비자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서 실제로 4.6도에 압도적으로 선호도가 나왔대요.
음, 네네. 네. 음, 어.
소비자들이 이걸 되게 크게 느낀다고 해요. 네, 그게 숫자로, 네.
그러면은 0.1% 차이가 되게 크다는 거야.
네, 맞아요.
일반인이 느꼈을 때는 도수의 차이보다는 그냥 목에 뭐가 자극이 있냐 없냐 요 차이거든요,
일반인 목 넘김.
근데 회사에서도 그러셨어요.
사실은.
0.1도라고 숫자적으로 얘기를 하면 소비자들이 잘 모르고 먹었을 때 본인 맛으로만 안다고 하셨어요.
테라와 자사 제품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기존의 하이트에서 나왔던 맥스.
피츠랑 비등한 알코올
그쵸, 그쵸.
음.
저는 컵에 먹겠습니다.
근데 왜 자꾸 컵에 드시는 거예요?
저는 매장에서 맨날 컵에 먹잖아.
아, 그래요?
전 병으로 먹어서 저도.
<laughs> 네.
<laughs> 저도 나발파 한 잔 빼서.
크림 생맥주가 유명하기 때문에 이건 부드러워요. 이게 피츠가 조금 더 맑다 그래야 되나?
이건 좀 청량하고 깨끗한 느낌.
비교하면? 예. 이게 좀 청량한 느낌이 있고.
이거 맥스는 약간 농익은 느낌.
저 같은 경우는 맥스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요, 이상하게.
아, 본인은 크리미한 걸 원하는 거죠.
아닌가요?
입맛에.
아니면 두 캔을 마셔본 결과 입이 이제 변해가지고 그냥 <laughs> 마지막에 마시는 게 제일 맛있어 보이는 걸 수도 있고.
이제 취했다,
그렇죠?
아니, 취향 따라 다르다.
취했어, 취했어.
다를 수가 있어요, 맞아.
예.
테라가 나아요, 생각보다.
아니, 근데 전혀 영혼이 없으신 것 같은데요?
이거 <laughs> 앞에 물기나 닦으시면서 얘기하시는데.
아, 제가 약간, 이게 약간 제가 정리병 있습니다, 제가.
<laughs> 맞아요? 정리병인가요, 혹시? 아, 그렇구나. 테라가 왜요?
탄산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예, 강렬하다 그래야 되나?
오.
그런 점에서는 되게 임팩트가 있고요.
네.
피츠는 제가 개인적으로 감히 이런 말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롯데의 실패작이라고 약간 생각하기 때문에.
드릴 거잖아요. 안 돼요!
소리야. 극혐. 저도 솔직히 테라가 가장 제 선호도에는 부합을 하는데, 이렇게 목이 타들어가는 탄산 이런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게 좋고, 저는 맥주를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도, 소주를 좀 첨가해서 먹을 수 있는 뭐 그런 가벼운 느낌으로, <laughs> 피츠가 자리 잡은 이유도 그게 좀 있거든요. 구름처럼 이후에 피츠처럼이 잘 된 것도, 카스처럼 이후에 네이밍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은 이유가 있는데, 테라의 가장 큰 난제는 그런 이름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
이름이 너무 어려워.
테라.
지금 시장에 난무하고 있어요, 지금.
뭔가요?
테슬라가 일단 하나 있고요. <laughs> 테슬라가 이제,
나는 처음에 테러 맥주인 줄 알았어. 그래서 테러, 테러.
테러, 테러, 테러.
테러, 테러 했어.
예.
빵이야, 빵이야, 이거?
어려워요.
그거 외에는 지금 시중에 떠도는 우스개 이름으로 카스테라가 있어요. 카스와 테라. 근데 너 맥주 플러스 맥스라서 그건 안 돼요.
맞네? <laughs> 맞네, 카스테라.
그럼 카스랑 테러를 같이?
<laughs> 네. 같이 죽자는 거죠, 우비랑. 그럼 각자 좋아하는 걸로 짠하고 끝내시죠.
네네, 사랑해 줄게요.
마지막으로.
그럼 롯데 죽는 건가요, 지금?
정말 이렇게. 아니, 피츠는 소맥으로. 소맥으로 하는 걸로.
안녕,
안녕.
<laughs>
안녕, 롯데주류 안녕.